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창세기 26장을 통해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묵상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창세기 26장은 이삭의 삶 속에서 겪는 여러 어려움과 그 가운데 나타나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보여줍니다. 함께 본문을 살펴보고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깨닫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26장 1절. 아브라함 때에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 땅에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이삭의 시대에 또다시 흉년이 찾아왔습니다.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 때와 마찬가지로 가나안 땅에 기근이 닥친 것입니다. 이삭은 살기 위해 블레셋 땅 그랄로 향합니다. 흉년은 단순히 먹을 것이 부족한 상황을 넘어 믿음을 시험하는 도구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이삭은 이 흉년 속에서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창세기 26장 2-3절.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에 거주하라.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하나님께서는 이삭에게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그가 지시하는 땅에 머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이삭에게 중요한 시험대였습니다. 당장 눈앞의 어려움을 피하는 쉬운 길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따르는 길을 선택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삭에게 그 땅에 머물면 복을 주시고 그의 자손에게 땅을 주시겠다는 약속을 주십니다. 우리도 때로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해야 합니다. 눈에 보이는 이익보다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 진정한 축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창세기 26장 6-7절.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그곳 사람들이 그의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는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사람들이 리브가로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이삭은 그랄에서 자신의 아내 리브가를 누이라고 속입니다. 이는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이 과거에 했던 실수와 같은 모습입니다. 인간적인 두려움이 믿음보다 앞섰을 때 우리는 이삭과 같은 실수를 저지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이삭을 보호하시고 그에게 복을 주십니다. 우리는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창세기 26장 12-14절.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가 거부가 되고 점점 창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음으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이삭은 농사를 지어 100배의 수확을 거두고 크게 번성합니다. 그의 재산이 늘어나자 블레셋 사람들은 그를 시기하기 시작합니다. 시기는 불화와 다툼의 원인이 됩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의 성공을 시기하기보다 자신의 삶에 주어진 복에 감사하고 더욱 겸손하게 살아가야 합니다. 창세기 26장 15절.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의 아버지의 종들이 팠던 모든 우물을 메우고 흙으로 덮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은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이 팠던 우물들을 메우고 이삭을 쫓아냅니다. 우물은 생명의 근원입니다. 우물을 메우는 행위는 이삭의 삶의 터전을 파괴하려는 악의적인 행동입니다. 때로는 우리 주변에도 우리의 성공을 시기하고 우리의 삶을 방해하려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창세기 26장 18절. 아브라함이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그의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이요. 전에 블레셋 사람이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메웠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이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팝니다. 이는 과거의 유산을 소중히 여기고 그것을 통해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가는 모습입니다. 우리는 과거의 경험과 지혜를 통해 현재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미래를 준비해야 합니다. 창세기 26장 20-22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들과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이삭은 여러 번 우물을 파지만 번번이 블레셋 사람들과의 분쟁이 발생합니다. 그는 적극적으로 소유권을 주장하지 않고 평화를 택하며 계속해서 후퇴합니다. 결국 이삭은 르호봇이라는 곳에 이르러 더 이상 다툼이 없는 넓은 공간을 얻게 됩니다. 그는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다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깨닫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삶에서도 양보와 희생이 필요합니다. 다툼을 피하고 평화를 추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더 넓은 곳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창세기 26장 24-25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에 장막을 쳤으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이삭은 브엘세바에서 하나님께 제단을 쌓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언약을 다시 한번 이삭에게 확인시켜 주시며 그의 자손과 땅을 축복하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이삭은 브엘세바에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회복하고 하나님을 삶의 주권자로 인정하게 됩니다. 우리도 예배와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그분의 약속을 굳게 믿어야 합니다.
창세기 26장을 묵상하면서 우리는 이삭의 삶을 통해 여러 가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흉년 속에서의 믿음, 인간적인 연약함, 시기와 다툼, 후퇴와 하나님의 계획, 그리고 언약의 중요성 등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 메시지입니다. 이삭처럼 우리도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며 평화를 추구하고 하나님과의 언약을 소중히 여기는 삶을 살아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감사합니다.